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곤해
저예요.
아니, 나 런쥔이 생카 영상 편집한데. 나 지금 편집 신났어. 아, 진짜? 안 돼. 그거 불이하면 통편집하면 안 된다. 불이야? 불이하게 조금만. 아, 뭐야, 오자마자. 네. 얼마예요? 입금 바로. 야야야, 이거 뒷면도 있잖아. 이거는 도형에는. 가운데 뒷면.
다 일러, 다 일러, 다 일러, 다 일러.
아니, 나 아니, 왜요?
욕했대요. 욕했대요. 계정지 욕했대요.
제 겁니다. 이거 이제부터 이 포카는 제 포카입니다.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나는 강하게 키워.
우리 이러고 지금 퇴근하고 지금 애가 하러 가는 거 개웃기네.
너 오늘 살 거야? 앨범?
아, 나 토템 포카 런쥔이 갖고 싶은데.
구해봐, 교환.
지성이로 구할 수 있어.
혹시 특정 포카 런쥔이 있으신가요?
런쥔이는 있는데 다른 데 누구 있어?
아, 원하시는 분.
누구 좋아하세요? 누구 원하세요?
아, 여기. 오, 너무 예쁘다.
그니까. 해찬이.
아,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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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지성이?
진짜 말도 안 돼. 그래, 너 사, 그냥. 이거 운명이야.
지성이가 없어.
그쵸.
아, 너가 런쥔이 뽑으면 되지. 너가 런쥔이 뽑으면 되지.
아, 진짜 살려줘. 아, 깜깜하게 않게 만들어. <laughs> 기다려봐. 이건 뭐야? 왜 자꾸 옆에 있는 사람 애를 뽑냐고.
이건 뭐야? 얘는 뭐야?
야, 해찬이 오겠지?
여기는 하나, 둘, 셋.
어, 맞는 거 같은데, 해찬이? 맞다.
와우.
우리 아기.
아, 그러면 이러면 이제노가 아닐 확률이 있다는 거네.
효자, 효자. 그러네요. 제가 이제 까볼게요.
있다네.
네. 저건 아주 천천히 보여야 될 것 같아. 나도.
아, 진짜? 나 이거 어떻게 생긴지 몰라.
아, 이거 근데 근데 충분히 나올 것 같아.
어, 이뻐.
내가 앨범을 분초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냥.
그 뭔가 포토북 포카는 언젠간 구하게 될 것 같은 느낌. 해찬이다.
<laughs> 정신 잠깐만. 정신 나갔네. 아, 근데 야, 드림이 내 거 대신 가줄래? 아니, 근데 있잖아. 나 약간 캐쳐 고백할 거 있는데 여기 회차이 나면 저기 뭐냐 교환하기로 했어.
드림이니?
아니, 저 교환해주셔가지고. 이거 어디 있는 거지? 이거 아이디, 여기 아이디 카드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어. 그죠? 이거 어떻게 까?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그냥 변태 새끼들.
아, 마크다. 마크. 다른 거 많은 사람. 어? 마크. 아, 지성이다.
아니구나.
해찬이다.
해찬이다.
교환하세요, 혹시? <laughs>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아, 쟤. 아, 런쥔 아까 런쥔 구하시던 분.
지성 구하시던 분.
지성이 구해요.
여기요.
지성이 있어요.
근데 해찬인데 혹시 누구 원하세요?
아니요.
지성이야?
해찬이.
이건 누구야?
해찬이로 지성. 이거 지성. 어, 나 해찬.
너 해찬이로 바꿔.
어, 야. 이걸로 이거 열어줘. <laughs> 포토북 추가 구매하는 그녀.
야, 천러 버블 왔다.
과연?
딴딴 따라단.
짠짠.
마크. 안 산다고?
야, 너가 사야 되네. 지금 제노 마크 개 나오는데?
안 산다고? 대봐봐. 얘네 줄 섰어.
우리는
왜 이래?
나 칠드런 포카 때문에. 오, 재민. 야야, 왜 떨어져?
야, 뒤질래? 야, 내가 들고 있을게. 우리 애기를. 왜?
아니, 아이디 카드. 어? 지성인데 이거? 주황머리? 어? 아씨, 칠드런 포카 그거잖아. 아, 진짜 그거 어디 있는데?
아니, 그 포카가 중에 어? 야, 미쳤네.
야, 진짜 왜 그러냐?
진짜 왜 인성질 하는 거 봐. 해찬이 나오겠냐?
지성이다. 야, 잠깐만. 아, 이거 제노 아니야? 어? 아, 잠깐만.
스티커도 랜덤이냐 이거?
런지. 런지.
괜찮아. 나 집에 있을 거야.
바꿔줘. 아, 바꿔주라고.
집에 있어. 바꿔줄 해찬이가 없잖아.
아니, 왜 최애가 나왔는데 안 바꿔줘?
왜? 스티커가 뭐야?
스티커가 뭐야?
없잖아. 스티커 뭐야?
스티커 몰라?
스티커가 랜덤인 게 뭔 소리야? 이게 아까 이거 다른 색이었는데?
이게 랜덤이야? 응?
응? 저 색이 아니었는데? 별게 다 랜덤이다. 하나만 더 사봐 이거.
어.
그렇게 다들.
너 하나 샀나?
야, 지금 하나하나 랜덤.
아, 나 그 칠드런 포카 때문에 미치겠네.
뭘?
개시.
야, 이거 진짜 기잖아. 개 귀엽게 나왔다. 뭐야? 나 마크밖에 안 보여. 쟤는 어딨어? 여기. 아? <laughs> 귀엽지 않냐? 소리같이 나와서. 빰빰 빠라밤.
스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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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디.
에? 뭐야? 누구야? 어? 나왔어? 마크. 어, 쉣. 오, 나 나왔다 이거.
와, 진짜 마크 미쳤다. 뭐?
나도 이거 나왔어.
이거 아니야.
나도 이거였어.
이거 아니야?
나도 아까 이거였어.
어, 이거 아니야.
이거였어. 그 뭐야? 이 구성이었어.
단체곡 해야 돼.
진짜 이쁘다. 진짜 안 나오나 보다.
아, 여기 없나 보다. 하면 안 될 것 같아.
야, 개 이쁘다.
재민이가 와서
언박싱을 해볼 거고요. 저는 일단 이렇게 두 개를 샀고, 아, 친구랑 지금 페톡을 하기로 했는데 이 분위기에 해도 될지 모르겠어. 일단 걸어볼게요. 야, 나 두 개 있으니까 나 두 개만 먼저 깎게. 어, 아! 이거 지성이 아니야? 아. 야, 기다려봐. 일단 지성이랑. 아, 나 이거 두 갠데. 얘들아, 나 마지막인데. 아!
나 내일 전화해볼까?
아!
왜? 또 중복이야?
어. 아니다, 천러다.
중복 아니네.
천러 나왔어. 황런진 어딨어?
지평이네.
아씨. 야, 나 이거 세 개야. 먹을 동생 데리고 팝까지. <laughs> 개꿀. <laughs> 갔다가 야구장 가기. 어때요, 소감이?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개웃겨.
제발! 이현이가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런쥔?
런쥔아, 둘, 셋. 천러 나왔고. 아. 하나씩 볼까? 둘, 셋. 지성이.
재민이, 오케이, 오케이.
둘.
아, 제발, 제발, 셋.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신발 봤어? 아, 봤어.
<laughs> 이랬나, 우리 안 나온 거 아니야?
미친놈 미쳤지? <laughs> 미쳤지?
야, 지성이 초콜릿 끝났다. 야, 너 집에 가라.
야, 야, 뭐 있어? 예쁘지? <laughs> 알았어.
아씨.
자, 이거부터 까볼게요.
아. 와, 뭐야.
야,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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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왜 따라가? 레전드, 레전드.
세개, 세개.
나이스. 자. 아, 이렇게 가.
뭐야, 미친.
런쥔아, 런쥔아!
야, 대박이다. 야, 한 개? 야, 세 개야.
야, 야, 미친.
야, 빨리, 야, 이거, 야, 빨리 이거 뭐해?
왜?
이거 먼저 잘 붙어.
어?
먼저 잘 붙어.
야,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스페셜만 먼저 잘 붙어? 어? 해찬이 같은데?
봤어.
근데 누군지 몰라.
<laughs> 스포 안 나왔어, 나.
누구 같아?
어, 야!
왜?
행복해라.
나 그거 다 될 것 같아.
야, 이거 끝내. 야, 빨리 여기, 여기.
마크.
어, 야, 미친.
미쳤다. 야, 내려놔라.
<laughs> 세졌어, 세졌어.
내려놔라. 내려놔라. 둘, 셋.
아, 미친!
야, 지성이 걔가 미친놈이야.
런쥔이 스페셜 있으신 분. 아, 진짜?
진짜 개미친놈이야. 우리 보면서, 야, 이건 지성이 해야 된다.
어, 야, 미쳤다.
야, 세트 미쳤다.
야, 뭐야?
어?
비데일 꼴미 때는 홀로그램이었는데.
원가연금 받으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쏘.
6,000원?
괜찮아, 바로 쏘.
<laughs> 자, 현장을. 일단 바로 드립니다.
스페셜인 건 어떡해?
여기가 달라.
여기 이렇게 해요.
아, 감사합니다.
반짝 반짝반짝거려.
네. 다 먹었고요.
누나 행복해요?
다 행복해요, 지금 런쥔이. 런쥔이 생일 축하.
이건 완.
오케이, 오케이. 잘 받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나 이 마크 갖고 있어.
어? 똑하게?
어, 까야지. 나 지금 이거 없어.
이거 다 깔 거야?
어.
아, 멤버 다? 오케이,
흥미진진, 흥미진진.
런쥔이 없어.
가보자, 가보자.
아, 런쥔이가 컴포가 없어.
런쥔이. 아, 나 좋아하는 줄 알았어, 이거랑.
아니야, 아니야.
아, 그렇네.
나 재민이도.
아, 야, 재민이.
이 정도 나오겠다.
야, 재민이 개 이뻐.
야, 이거 뭐야?
개 이뻐. 야, 너 또 겹친다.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잠깐만 멈춰봐.
런쥔이 안 나오네.
런쥔이가 안 나오네, 컴포가. 어, 엄마 이거 6,000원 양도 받으실?
오케이, 콜!
바로 드릴게요.
아, 개웃기네.
아, 근데 런쥔이가 안 나오잖아.
너 나 해? 너 나 해?
어, 해봐.
야!
야!
야, 이거 재민이 개 이뻐. 재민이 개 이뻐.
근데 런쥔이가 안 나오잖아. 런쥔이 컴보가.
런쥔이 다 나왔어. 이거 같아.
야, 런쥔이 컴보가 안 나와. 나 이거 너무 예뻐. <laughs> 나왔다.
끝났다. 야, 이거 끝났다. 아, 끝났다. 이거 까세요.
런쥔이 스페셜 있으신 분.
쭉 봐봐.
런쥔이 다 내 거.
제노 하나 사실 생각 없어요?
제노요? 무슨 제노요?
이제노요. 당연히 붕대제노죠.
제노요? 잠깐만 맞춰서 드릴게요. 아, 맞춰서 드릴까요? 무조건 6천 가져가실래요?
이거 하나밖에 없으잖아요.
아, 있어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콜.
어디서 제노?
여기요. 제가 여기.
네, 가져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다 바꿨어? 예! 야, 런쥔이 다 바꿨어.
이렇게 기뻐하는
그래, 봐봐. 런쥔이 와트 하잖아. 너무 귀엽지 않니?
귀여워.
일단 이거 버전, 런쥔이 있는 버전. 던던던던던던던. 어? 천러다. 어, 예쁘다. 어. 하자 없이 잘 왔고. 다음. 아, 나 여기서 런쥔이 나와야 되는데. 런쥔이 나와야 되는데. 어? <laughs> 미친! 나왔다. 공구탄 앨범깡을 해봅시다. 저는 사실 포토북을 다 모으긴 했거든요. 그래도 한번 까볼게요. 어? 어디 가서 특전? 단인 특전과 미공포. 아, 런쥔아. 캣한데 애플뮤직 때 런쥔이가 안 나왔어. 하나씩 볼까? 둘, 셋. 헉, 제노. 둘, 셋. 런쥔이다! 아, 런쥔이 나왔다! 런쥔이 나왔어! 미쳤다. 런쥔이가 잘 나왔습니다. 여기서 아, 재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재민이가 진짜 안 나오네. 덩당덩당덩. 어? 천러 나 있는 것 같은데? 중복이에요. 천러 있어. 그 다음은 마크 나왔으면 좋겠다. 어? 아니, 제노나. 어, 마크 나왔어. 미쳤다. 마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미쳤다. 이 마크 나왔어. Yes. 오케이. 어디 바로 있을까? 여기 바로 있나? 어? 어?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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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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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한 큐 재미 나왔어. 미쳤나봐. 어, 뭐야, 너무 예쁜데? 아, 맞다. 이거 스티커도 있네. 어? 스티커 누구야? 천러. 천러 나왔고요. 아, 근데 런쥔이가 안 나왔잖아. 어? 천러! 예쁘다. 천러. 또 스티커 천러네? 나 이번 앨범 혹시 천러 잡인가? 아, 마지막이고요. 어? 아, 중복이다. 천러다. 어, 아니네. 해찬이네? 우와, 어떻게 스티커가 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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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아무튼 런쥔이 어딨어? 황런쥔 어딨어? 오늘은 그 교환한 거랑 메이크스타에서 앨범이 와서 한번 까볼게요. 먼저 교환한 거부터 후다닥 까보겠습니다. 이거는 특친분이랑 교환한 건데요. 근데 이제 제가 재민이가 안 나왔지만 이제 그분이 런쥔이가 나왔다고 해서 지성이랑 교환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런쥔이가 왔고, 이거는 그냥 트위터에 올렸는데 어떤 분이 연락이 오셔서 마크 거랑 런쥔이 거랑 교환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중요한 앨범. 짠! 제가 사실 이거가 포카가 너무 갖고 싶어서 그냥 7장 다 사버렸어요. 이거 런쥔이고 큐거든요? 이거에 내가 미쳐가지고 샀습니다. 큐런진 포기 절대 못하지. 한번 열어볼게요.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과연, 어? 어? 런쥔? 어, 중복이다. 아, 근데 하자 있어. 미루고 미룬 끝에 스민이를 사왔습니다. 마크, 런쥔, 재민. 특정 포카는 내가 내 손으로 뽑아서 이렇게 나왔고요. 런쥔, 해찬, 재민. 이것도 제 손으로 골라서, 아, 제발 런쥔이랑 재민 있으면 좋겠다. 열어볼게요. 제발. 제발. 어! 미친. 한 큐에 런쥔 나왔어. 대박 사건. 미쳤다. 두 번째. 런쥔이에서 누가 나올지. 과연 딴딴. 어? 천러인가? 어? 해찬이다. 해찬이가 나왔고요. <laughs> 런쥔에서 해찬이가 나왔네? <laughs> 이게 맞지? 마지막. 마지막! 재민이에선 과연 누가 나올지. 개인적으로 재민이가 나와줬으면 좋겠다. 어? 누구죠? 천러다. 천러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무조건 버전별로 하나씩은 천러가 나오네요. 이렇게 천러까지 나왔습니다.